자, 1번 문제는 먼저 분수로 고쳐놓고 양변에 똑같은 수를 곱해서 나타내 볼게요. 4분의 3x 더하기 10분의 7 크거나 같다 x 마이너스 10분의 3. 4하고 10의 최소 공배수인 20을 곱해서 계산을 해주면 5, 3, 15x 더하기 7에 14가 크거나 같다 20x 빼기 6이다 해서 15x 넘어가지고 5x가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6 넘어가주면 20보다 작거나 같다기 때문에 결국은 양변에 5로 나눠주면 x가 4보다 작거나 같은 쪽이죠. X가 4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두 번째 부등식은 가로 풀어서 정리해주면 8x가 작다 5x 더하기 5, 4, 20 마이너스 2가 되기 때문에 5x 넘어가서 3x가 작다 18보다 작다가 되기 때문에 x는 6보다 작다가 되지. 그래서 첫 번째 부등식하고 두 번째 부등식을 수직선 위에 나타내 보면 6보다 작다와 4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기 때문에 첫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거의 공통 부분은 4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x가 4보다 작거나 같다기 때문에 자연수의 개수는 총 4개가 나온다. 이렇게 풀면 되고요. 자, 2번 문제에서는 이쪽에 첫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거를 풀어서 첫 번째 부등식과 두 번째 부등식의 연립방정식을 풀 건데, 두 번째 거하고 세 번째 거에 첫 번째 거는 3x-a를 이쪽 x제곱 쪽으로 전부 다 이항시켜 정리해주면 x제곱 더하기 a-8이 얘가 0보다 크다가 되고, 두 번째 부등식은 이 x제곱을 이쪽으로 전부 다 이항시켜서 정리해주면 x제곱 플러스 b-3 x 플러스 2가 되지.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등호가 없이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다가 나오고 x가 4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기 때문에 얘는 x 더하기 3과 다른 어떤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겠지. 얘가 0보다 크다로 나오고요. 얘 여기서는 등호가 있는 부분에서는 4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x-4 그리고 어떤 다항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겠지. 그러면 얘하고 얘는 서로 같은 식이 돼야 되고 얘하고 얘도 서로 같은 식이 돼야 되기 때문에 x에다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주면 첫 번째 얘가 0이 되고 x에 4를 집어넣어주면 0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x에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주면 9 더하기 a 마이너스 8이 이쪽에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주면 0이 되기 때문에 0이 되어야 되지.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이다를 찾을 수가 있고, x에 여기서는 4를 대입해주면 16 더하기 4 가로치고 b 마이너스 3 더하기 2가 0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4b, 그리고 16에서 12 빼주면 4에서 2를 더해주면 6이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지. 따라서 2ab는 2하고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2분의 3 곱해주면 정답은 3이 되겠죠. 자, 3번 문제에서는 4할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4할은 10분의 4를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원가 A의 이익률도 똑같이 퍼센트하고 똑같이 1 더하기 10분의 4를 더해줬다는 얘기지. 10분의 4를 더해서 이거를 이익률로 정가를 정한 상품을, 여기까지가 지금 정가가 되고, 거기에서 X%를 할인했다. X%를 할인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항상 할인은 1에서 빼주고 X%를 수로 나타내줄 때는 퍼센트는 100을 곱해주는 수이기 때문에 다시 100으로 나눠서 100분의 X를 곱해준 것이 이게 원가가 되는데, 이 원가가 이익률이 4% 이상이라고 그러면 A에 1 더하기 퍼센트 항상 100으로 나눠서 계산을 해줘야 되고, 얘보다는 이상이고 여기를 이쪽에다 식을 적어줬을 때, 그리고 마찬가지로 12% 이하가 된다 그러면 A에 1 더하기 100분의 12 이하다, 이렇게 식을 적어놓고 난 다음에 양변에 다 1000을 갖다 곱해주면은 100을 갖다 일단 곱해주고 나중에 10을 곱해줄게요. 100을 갖다 곱해주기 전에 A부터 나눠주면 A, A, A 나눠주고 그 다음에 100을 곱해주면 얘가 100분의 104이기 때문에 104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는 100을 갖다 곱해주면 얘는 1.4인데 1.4 가로치고 100 곱해주면 100-x 작거나 같다. 얘는 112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지. 100을 다 곱했으니까. 그러고 나서 전부 다 10도 다 곱해주면 1040보다 크거나 같다. 14 100-x가 작거나 같다. 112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그러고 나서 1400을 넘겨서 빼주면 마이너스 1400이니까 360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14x가 그리고 크거나 같다 1400 다시 넘겨서 빼주면 280이 되겠지. 마이너스 280이다. 이렇게 나와서 마이너스 14로 세 변을 다 나눠주게 되면 x는 얘가 이쪽으로 가서 크거나 같다 20보다 크거나 같고, 얘는 이쪽으로 가서 정리해주면 7분의 2로 나눠서 180이지. 7분의 180이기 때문에 약분해주면 7이 14, 7, 5, 35, 25 점 얼마 얼마 얼마가 되겠죠. 그래서 자연수 AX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25보다 좀 작은 자연수는 따라서 최대값은 25가 되겠지. 자, 4번 문제에서는 첫 번째 부등식을 인수분해해서 적어주면 x 빼기 2 그리고 x 더하기 1이 0보다 크다가 되고, 두 번째 부등식도 인수분해가 되는데 x 빼기 a와 x 더하기 3으로 인수분해가 되겠지. 그래서 부등식을 표시를 해주면 하나는 마이너스 1과 2로 크다라고 했으니까 양쪽으로 벌려주고, 마이너스 1과 플러스 2에서 양쪽으로 작거나 또는 위쪽으로 큰 쪽으로 이렇게 부등식이 첫 번째 부등식을 수직선이 나타내봤고, 두 번째 부등식은 마이너스 3과 a 사이다 그렇게 나타낼 수가 있을 텐데, 여기에 마이너스 3과 a 사이인데 a가 뒤쪽으로 가면은 마이너스 2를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마이너스 2를 포함하기 위해서는 a가 여기에 이쪽에 있어도 a보다 마이너스 2보다 큰 쪽에 있어야지, 마이너스 2보다 큰 쪽에 있어야지 마이너스 2를 포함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보다 큰 쪽으로 가야 되고, 마이너스 2보다 큰 쪽인데 이 오른쪽으로 계속해서 가더라도 이쪽에 있어도 공통된 부분에서는 마이너스 2를 정수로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지. 그래서 어디까지 갈 수 있냐? 얘가 3이라고 그랬을 때 2까지 가더라도 가능하고, 이쪽으로 a가 여기까지 가더라도 공통 부분에 2가 안 들어가고 마이너스 1 안 들어가기 때문에 정수는 마이너스 2 하나만 들어가지. 그래서 어디까지 갈 수 있냐? 3까지 가더라도 3도 포함하지 않고 2도 포함하지 않아서 정수는 마이너스 2만 포함하게 되겠지. 그래서 비어있는 부분을 계속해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얘는 3까지 움직일 수 있다. 그래서 m하고 n의 곱은 마이너스 6이 정답이 됩니다.
5번 문제에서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부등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0일 때하고 0이 아닐 때로 나눠서 2차 부등식일 때하고 2차 부등식이 아닐 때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줘야 되는데, 첫 번째 2차 부등식이 아닐 때, 즉 k가 2일 때 k에 2를 집어넣어주면 1은 0보다 크기 때문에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겠지. 그래서 k가 2다는 답이 될 수가 있는 k값이고, 두 번째 k가 2가 아니면 2차 부등식이기 때문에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0보다 큰 쪽의 그래프가 그려지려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되겠죠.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 x제곱 앞의 계수는 0보다 커야 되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그리고 판별식 d는 x축과 만나지 않기 때문에 0보다 작아야 됩니다. 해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 부등식을 차례대로 풀어주면 판별식은 짝수 판별식으로 해서 k-2의 제곱 마이너스 a 곱하기 c다 해가지고 얘가 0보다 작기 때문에 k-2로 묶어서 정리해주면 k-2에 마이너스 1 한 번 더 있지. 그래서 k 값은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인데 k가 2보다 크다는 조건도 만족해줘야 되니까 이 범위 안에 이 범위가 두 번째 2차 부등식 때의 해가 되고, 얘 첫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거의 공통 부분 합집합을 구해보면 2보다 크거나 같고 k는 3보다 작다가 답이 되지. 따라서 m 더하기 n은 정답은 5가 됩니다. 자, 6번 문제에서는 이걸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거는 얘를 갖다가 a를 가지고 있는 놈은 전부 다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항시켜서 x제곱 더하기 3은 크다 2a로 묶어서 x-1 해놓고 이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 범위에서 얘 직선의 그래프보다 큰 쪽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직선의 방정식으로 풀어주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부등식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부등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봅시다. 부등식에서는 제한된 범위 내에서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은 먼저 꼭지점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x-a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 더하기 3으로 이렇게 변형을 해놓고, 이 꼭지점 x좌표가 이 범위 안에 있을 때하고 범위 왼쪽에 있을 때, 범위 안에 있을 때, 범위 오른쪽에 있을 때 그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부등식을 한번 풀어볼 건데, 첫 번째 이쪽에 등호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꼭지점 x좌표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 있을 때와, 두 번째 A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A가 2, 이 주어진 범위 내에 꼭지점이 있을 때, 세 번째는 이 주어진 꼭지점에 2에 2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 있을 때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보면, 첫 번째는 꼭지점이 범위 안에 없기 때문에 범위 마이너스 1과 2 사이 이쪽 비어 있습니다. 이쪽 비어 있는 범위 내에서 없기 때문에 이때는 꼭지점이 마이너스 1보다 왼쪽에 있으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을 때 마이너스 1보다 크고 2보다 작은 쪽에서 0보다 크려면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은 비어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일 때는 0 돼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f 마이너스 1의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더라. 그러면 나머지 이쪽 구간에서는 전부 다 0보다 큰 값을 가질 것이다. 그래서 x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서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서 첫 번째 이 식에다가 바로 주어진 표준형으로 바꾸기 전식에다가 바로 대입해주면 1 플러스 2a 플러스 2a 플러스 3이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죠. 마이너스 1일 때 0 되어도 마이너스 1보다 큰 쪽에서는 0보다 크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1에서 등호가 들어간다는 건 점 조심해야 되고, 그래서 a는 4a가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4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가 첫 번째 구간에서 해지. 근데 여기 주어진 범위와 그리고 거기에서의 해의 공통 부분을 찾아야 되는데 하나는 작거나 같다고 하나는 크거나 같다기 때문에 첫 번째 부등식에서의 해는 a는 마이너스 1만 해가 되는 거고, 두 번째 부등식에서는 얘가 마이너스 1부터 플러스 2 사이에 꼭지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꼭지점의 y좌표 얘가 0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꼭지점의 y좌표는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3이 되는데 얘가 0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된다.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서 정리해주면 0보다 작다가 되고, 그리고 a-3하고 a 더하기 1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사이값 마이너스 1과 3 사이인데 마이너스 1과 3 사이인데 주어진 구간의 범위하고 얘하고의 공통 부분 찾아주면 마이너스 1보다 크고 a는 2보다 작다가 되겠지. 그 다음에 세 번째 구간에서는 x가 마이너스 1부터 2 사이에서 꼭지점 x좌표가 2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 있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그러면 이때도 마찬가지로 x가 2일 때 최소값을 가지기 때문에 x가 2일 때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죠. 마찬가지로 얘도 2가 범위 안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x값이 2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2일 때는 0이 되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x가 2일 때 4 마이너스 4a 더하기 2a 더하기 3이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고, 얘를 부등식 풀어주면 2a가 작거나 같다 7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니까 a는 2분의 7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지. 그래서 2보다 크거나 같다와 2분의 7보다 작거나 같다의 공통 부분은 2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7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데, 여기서 구간 나와서 문제를 풀었을 때는 항상 첫 번째 구간에서 해와 두 번째 구간에서 해와 세 번째 구간에서 해를 전부 다 합쳐주는 거기 때문에 첫 번째 구간에서는 마이너스 1만 근이었고, 두 번째 구간에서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가 근이었고, 세 번째 구간에서는 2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7보다 작거나 같다가 근이었기 때문에 세 개를 다 합쳐주면 결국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a는 2분의 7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그래서 정수 개수니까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5개가 나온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6번 문제는 좀 어려우니까 1번, 2번, 3번 구간으로 나눠서 꼭 다시 한번 풀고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합시다.